안녕하세요. 오늘 플로우코인 볼 거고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세를 만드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이 세력들의 성향도 다 다른 거 아세요, 우리 여러분들? 이게 시세를 쫙 끌어올리는 거, 이 끌어올릴 때 자리를 만들고 시세를 만들어 나가고 시나리오를 그려가는 이 흐름들 자체가요, 세력들마다 조금씩 다 성격이 다릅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떤 성격을 띠는 그런 형태가 많이 나타나냐면 얇고 길게 가는 그런 형태의 성격을 띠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요런 성격을 띠는 친구들이 많다라는 건데, 얇게 길게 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한 번 추세를 정하잖아요. 추세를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간에 추세를 한번 정하면은 그 추세를 한동안은 계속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쭉 유지를 하고요. 이 반대로 좀 짧고 굵게 가는 친구들은 한번 팍 쳤다가 뭐 급락시켰다가 팍 쳤다가 급락시켰다가 이런 식의 모습들을 반복을 하는데, 이 플로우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한번 정하면은 이렇게 쭉 끌고 가주는 좀 얇고 길게 가는 그런 형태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플로우의 주포 자체가요, 그런 성격을 좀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좋죠. 이 솔라나 코인, 그리고 뭐 플로우 코인, 뭐 아발란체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다 비슷비슷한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쭉 끌고 가면서 계속해서 이런 상승 추세 자체를 만들어내는, 얇고 길게 한번 추세를 만들어내면서 쭉 끌고 가는 그런 형태의 세력들은요, 사실 좀 착한 세력들이에요. 암튼간에 일단 플로우 코인도 그렇게 굉장히 잘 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단 계속해서 높여 나가면서요, 상승 추세로 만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서 고점 라인까지 높여 나가는 상승 파동 만들어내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상승 파동 자체를 좀 확대시키고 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면서 이 상승 추세선의 하단 라인에서 매수해서 상승 추세선의 상단 라인에서 매도하는 단기 관점의 어떤 매매 방식으로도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플로우코인 지금 하락한 지 굉장히 오래된 코인이거든요. 한번 잡으면 길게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나서요, 직후에 그냥 빠지기만 했습니다. 그냥 쭉 빠지면서 고점을 지속적으로 낮춰왔었고요. 고점을 낮추다 보니까 당연히 이 추세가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이 상방에서 밑으로 찍어 내리는 이 압력 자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고점을 낮추면서 쭉쭉 밑으로 흐르다가요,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7월 달에 강하게 바닥을 잡아주면서요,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바닥권에서 매집 진행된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요때 본격적으로 바닥을 잡았고요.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시켜 주면서 이 바닥권에서 지속적인 매집 들어오면서요, 바닥 확인시켜주고 추세 전환까지 이뤄낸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 어디까지 갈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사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일단 요 구간대 있죠. 강하게 매집 진행했던 요 구간대, 요 구간대를 돌파를 하고 난 상황이에요. 이전에 한번 저항 맞았다가 다시 밀렸었는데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다시 자리 만들어주면서요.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돌파를 했고 지지까지 확인을 시켜주고 다시 반등이 나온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전 전고점 라인, 중요한 라인대를 이미 돌파해서 올라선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까지는 일단 2,000원 부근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40에서 50%가량은 좀 상단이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우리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으로 목표가 가지고 가면서 차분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집이 진행이 됐잖아요. 바닥권에서 매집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이 매물들, 이 세력들의 매집한 매물들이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이탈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쭉 계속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시세 자체는 올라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상승 추세 만들고 있는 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시세와 거래량의 관계는 다르죠. 보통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시세도 떨어지고요. 거래량이 상승하면 시세도 상승하는 거. 요게 일반적인 보편적인 거래량과 시세와의 관계인데 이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 흐름 흘러가고 있습니다. 거래량 줄어들면서 시세는 상승하는 이런 반대 흐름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하다? 일단은 이 하단에서 타이트하게 가격권을 관리해주는 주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제가 이전부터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아직까지 매물들이 이탈하지 않고 가격 관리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주면서 계속해서 상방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요, 차트도 차트지만요, 이렇게 세력들의 흔적을 추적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래서 방금도 뭐 차트 거래량 보면서 아직까지 이탈된 흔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또 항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할 수 있을 만한 이 코인 지갑들을요, 제가 항상 트래킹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 코인을 움직이는 거는 뭐 차트로서 우리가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세력들의 힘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코인 시장은요, 이 세력들이 꽉 잡고 있는 시장입니다. 주식이랑은 또 전혀 달라요. 이런 거래량들, 요런 거래량들, 요런 거래량들, 이런 것들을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거 절대 불가능합니다. 결국에는 이 주체들이 만들어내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큰 고래 세력들, 이 큰 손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하고요, 트래킹을 해서 어떤 무빙을 보였는지, 어디서 돈을 주고받았고 어떻게 자금 이동이 됐는지, 순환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자료랑 정보가 없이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은요, 단기적으로 좀 변동성이나 조정이 발생하게 되면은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러면서 일반적으로 같이 털리는 그런 일반적인 개미의 패턴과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차트도 차트지만 이런 정보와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매매를 해야지만은 단기적인 흔들림에 아, 내가 털리면 안 되는 자리구나, 이 구간은 이렇게 대응하면서 좀 버티면서 이겨나갈 수 있구나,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플로우코인의 이런 흔적들, 지갑이 이동하는 이런 흔적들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반드시 해야지만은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우리 여러분들은 바쁘죠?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서요, 이런 자료랑 정보들 계속해서 하나하나 분석하고 예측하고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다 해석하고 이럴 시간 자체가 너무나도 부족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시간을 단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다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요. 이 분석된 자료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다. 이 플로우코인 중간중간 만들어 나가는 변동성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절대 털리지 않고 반드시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까지요 전부 정리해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요 코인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라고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사면 늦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자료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 딱 하나죠. 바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요대로만 따라오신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 코인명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8024-9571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요, 함께 대응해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